말도 안 되는 변명과 거짓말들 직접 들어보시고 판단하시죠.
딸은 작년 팔월경부터 예약을 하기 위해 서류를 준비하고 제 아이디로 절차에 따라 신청 절차를 밟아 제 아이디로 신청되었다고 해서 제가 직접 클릭 경쟁에 뛰어들었다고 추측하는 것은 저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과방위 관련 유관기관에 청첩장을 살포했다는 주장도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유관기관에 청첩장을 보낸 사실이 없습니다. 국감에서도 모든 기관이 청첩장을 받은 적이 없다고 답변했는데도 그나마 방통위의 확실한 답변으로 화환 요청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 밝혀져서
아니, 최민희 위원장과 저와의 관계를 아는데 그 의원실에서 저한테 화환을 보내달라고 하는 게 저 개인적으로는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
청첩장 준비는 결혼 당사자들이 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저는 엄마 아빠의 계좌번호만 빼라는 의사 전달만 하였습니다. 양식은 업체로부터 받은 것인데 주의 깊게 보지 않고 카드 결제 항목이 들어간 것을 나중에 딸이 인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결혼한다는 걸 모르지는 않았습니다. 말이 안 되니까요.